왜 우리가 이 땅에 살까? 무엇을 위해서 살까? 앞으로 내 삶은 이 땅에서 끝나면 모든 것이 끝나는가? 아니면 또 다른 세계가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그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 궁금한 내용을 하나님께서 이미 성경을 통해서 답을 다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다가 보니까 영원한 세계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더불어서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렸던 그 생명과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되찾게 만들어 놓으셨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어떻게 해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싸움의 결과로 뭘 얻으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영적인 어떤 악의 세력들과 싸우고 내 마음속에 있는 온갖 시험과 또 악한 생각과 또 악습과 자기와의 어떤 싸움에서도 싸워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얻으라고 했습니까? 영생을 얻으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자, 우리 믿음의 최종 목적 바로 영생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창세로부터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으셨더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영생에 대한 이 비밀, 다시 말해 생명과의 진리를 어디에서부터 우리가 찾아야 되는가? 창세로부터 감추어 두셨다고 하시니까 감추어진 그곳에 가서 찾아야 되겠죠. 네. 육십육 권 성경 책자 가운데는 창세의 역사가 담겨 있는 창세기에 가서 창세로부터 감추어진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영생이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축복 가운데로 나아가 보도록 합시다. 예, 창세기 이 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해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예, 거기에 인류 인생이 먹고 살 수 있는 생명과라는 귀한 열매를 허락해 두십니다. 이 장 팔 절의 말씀 함께 봅시다.
창세기 이 장 팔 절입니다. 이 장 팔 절의 말씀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및 뭐도 있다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에게 영생을 보장하고 허락해주는 생명나무도 있고 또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 나무도 거기에 함께 두셨더라고 했습니다. 십육 절의 말씀 계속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어찌하라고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고 했습니다. 만들어 놓으신 수많은 어떤 종류의 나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오늘 생명과와 선악과 이 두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의 감춰진 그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다른 것은 다 먹어도 좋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열매는 먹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창세기 삼 장으로 보면 결국 뱀의 꾀임을 받아 어찌합니까? 먹게 되죠. 삼 장 사 절의 말씀 보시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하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에 손을 대게 되었고 하나님의 준엄하신 그 법도를 어겨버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결국 인류에게는 죄와 더불어서 사망이 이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예, 이런 이제 죽음 아래 갇혀있는 인류 인생들, 그렇다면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은 없는 것입니까? 문제가 있는 그곳에 답이 있다는 사실은 진리입니다. 비록 선악과 열매를 먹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살 수 있는 길을 또 열어놓으신 중요한 부분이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어떻게 한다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선악과는 먹으면 죽는다는 특징이 있고 생명과는 먹기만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생할 수 있다는 서로 반대적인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독약이라면 하나는 먹으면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 창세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말씀 속에서 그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